경주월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경주 보셨나요? 썰머니 스플래시의 물폭탄. 오늘의 미션은 바로 썸머린 스플래시 어떤 자리에서 가장 많이 물을 맞을 수 있는지 물을 직접 맞으면서 그 물의 양을 정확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디님, 하나 궁금한 게 있습니다. 제가 물을 맞게 되면은 아무래도 물 때문에 몸이 살짝 이렇게 밀려나잖아요?
그렇죠.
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
그래서 그 안전 패드를 설치를 해놨습니다. 안전하게 물을 맞고 즐기셔라.
마음 편하게 안전제일 경주월드 썸머린 스플래시 물폭탄 맞으러 가보겠습니다. 이게 안전 매트군요.
그렇죠.
안전 매트가 하나가 아니라 세 겹으로 되어 있네요.
지금 친구들이 많이 맞으려고 하고 있죠. 보시면 요 같이 한번 맞아보실까요, 대철님?
예예예. 아, 그럴까요? 예. 확실히 안전하네요. 그럼 본격적으로 컵을 가져와서 바로 위치를 한번 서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전 매트를 기준으로 첫 번째 열, 두 번째 열, 세 번째 열 이렇게 있거든요. 각 열의 정 가운데 제가 서가지고 이렇게 컵에 물을 받아볼게요. 그래서 네임펜으로 물의 양을 표시했을 때 물이 가장 많은 게 물폭탄을 가장 많이 맞는 위치가 되겠죠. 제일 먼저 가볼게요. 첫 번째 열의 물 양입니다. 딱 이 정도. 예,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.
두 번째를 바로 갈게요.
하나가 안 돼. 이게 파워가 엄청 세네요.
아, 물이 많이 많이 맞았나 봐요.
보고 있었는데 날아갔어요. 밀려나는 게 두 번째 확실히 첫 번째는 그냥 꾸룩 느낌에 두 번째가 밀렸거든요. 다시 한번 예, 이번에 꽉 잡아보겠습니다.
아, 그래서 지금 컵을 놓쳤으니까. 아, 두 번 친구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중에 어디가 물 제일 많을 것 같아요?
세 번째가 제일 세 번째요.
세 번째.
아, 세 번째요?
왜 그렇게 생각을 해요?
세 번째가 지금 물이 이렇게 튀잖아요.
예.
그러면은 물이 제일 이쪽으로 많이 오니까 이렇게 돼요.
아, 과학적이네요.
아,
맞아요. 그럼 저 두 번째 하고 이어서 세 번째 바로 해보겠습니다.
네네.
예. 아까는 제가 팔에 힘이 없었던 걸로 하겠습니다.
네.
이제 마지막 세 번째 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어린이 친구가 맞았어요.
느낌 왔어요. 느낌 왔어요.
<laughs> 아까 어린이 친구 한 마리 맞았어요.
대박.
과학적으로 밀리는 게 보였나요 방금? 저 여기 이렇게 됐어요. 이거는 뭐 재볼 필요도 없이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인데 세 번째를 서셔야 돼요. 세 번째.
세 번째가 가장 많이 맞는다.
그렇죠, 그렇죠. 여러분, 6월 말 캘리포니아 비치 오시면 썸머린 스플래시를 캘리포니아 비치에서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. 그때 저처럼 물폭탄 즐겨보시죠. 갑니다. 물폭탄! 6월 말 coming soon.
시원합니다.
물이 좀 많이 확 오던가요? 세 번째 줄 가니까.
예, 확실히 물이 많이 오고 몸이 밀린 느낌이 이게 여느 어트랙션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직접적인 느낌이라서 더 스릴 있는 것이 있는 거예요.
지금 시원하시죠? 날도 더운데.
너무 시원해요. 그럼 여러분들 경주월드 또 롤코맨이 했으면 하는 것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. 경주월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. 경주!